안녕하세요. 예레미야 시작합니다. 예레미야는 제사장 가문의 후손이고요. 레위 지파에게 분배되었던 아나돗에 거주하며 살았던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청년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사야 시대로부터 약 칠십오 년 정도 뒤에 등장하고요. 남유다의 패망기 다섯 명의 왕, 즉 요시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때까지 약 사십 년 정도를 자신의 전 인생을 다 바쳐서 예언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함락된 뒤에 바벨론이 그달랴를 총독으로 세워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할 때도 있었고요. 이스마엘이라는 왕족의 후손이 그달랴 총독을 죽이고 암몬으로 도망갔고, 당시 군대 장관이었던 요하난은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예언을 무시하고 결국 백성들과 예레미야까지 다 애굽으로 데리고 가서 백성들과 예레미야는 애굽에서 죽게 됩니다. 당시에 남유다가 어떤 상황인지 좀 더 와닿도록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나라 남한을 남유다라고 가정하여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북한은 북이스라엘이겠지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 앗수르는 중국입니다. 그리고 신흥 강국으로 일어나 앗수르를 점령하고 남유다도 점령할 나라 바벨론은 러시아입니다. 그리고 애굽은 일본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북한은 중국이 이미 점령한 상태이고 북한의 수도 평양에 전부 중국인들을 이주해 살게 해서 중국화 시켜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을 또 러시아가 점령합니다. 그러니 우리 남한도 위태롭습니다. 당시 강국이었던 일본은 러시아를 견제하고 우리나라를 자기 편에 속한 속국으로 만들려고 위협을 하고, 러시아도 일본하고 손잡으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우리나라를 압박합니다. 이렇게 나라가 위태로우니 국민들은 술렁입니다. 죽더라도 끝까지 나라를 지켜야 한다는 사람들도 있고, 일본과 손잡고 러시아와 싸우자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조공을 바치고 속국이 되자고 전쟁을 피하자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얼마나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일지 이제 예측이 되시지요. 이런 때에 노회 총회장 출신의 권위 있는 원로 목사님도 아니고 아나돗이라는 어느 작은 지방교회 목회자가, 그것도 새파랗게 젊은 사람이 자기가 하나님께 소명을 받았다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는 망한다고 하셨습니다. 순순히 러시아에 항복하시고 포로로 끌려가십시오. 포로 생활은 칠십 년이면 끝납니다. 라고 외친다면 누가 그의 말을 들어주겠습니까? 아마도 미친놈이란 말을 제일 먼저 들었을 겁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역하던 사독 계열의 제사장도 아니었고 솔로몬 왕위 등극 때 아도니야를 옹립했다가 솔로몬에게 파직당하고 아나돗으로 쫓겨갔던 아비아달 가문의 아마도 그 후손 제사장이었을 겁니다. 거기다 결혼도 안 한 젊은 청년이 계속 나라가 망한다는 말만 하는데 그것도 나이 들 때까지 사십 년 동안을 하나님께 징계받아서 이 나라는 망한다고 계속 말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매를 맞고 살해 위협을 당했을지 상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비운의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라고도 부르는 겁니다. 예레미야서를 보시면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는 말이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예레미야가 이 말은 나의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그대로 전할 뿐입니다. 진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라고 계속해서 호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의 대제사장 정도 되는 권위 있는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왜 이런 몰락한 가문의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사용하신 걸까요? 아마도 예레미야가 묵묵히 하나님한테 이게 말이 되느냐 안 되느냐 토달지 않고 자기 말 섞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그대로만 순종하는 인성이 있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지 않으셨을까 생각됩니다. 예레미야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혹은 여호와께서 던지신다 라는 뜻이고요. 예레미야 삼십육 장을 보시면 사역을 시작한 지 이십 년쯤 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에게 일러준 모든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록해라 라고 하셔서 예레미야는 서기관이었던 바룩이라는 사람을 고용하여 처음 부르신 그날부터의 일들을 다 바룩에게 얘기해 주면서 기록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책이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서를 끝까지 기록하기 위해서 서기관 바룩은 예레미야와 애굽까지 같이 끌려갔었지만 하나님께서 살아 돌아오게 해주셨습니다. 그럼 일 장부터 보겠습니다. 일 장은 예레미야가 소명받는 장면인데요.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의 아나돗에서 제사장들 중 힐기야의 아들로 살고 있었고 때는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이 다스린 지 십삼 년 때에 처음 말씀이 임했습니다. 아마도 스물한 살쯤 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요. 이때는 예레미야와 나이가 비슷했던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하고 있었던 때였고 그때부터 남유다가 멸망할 때까지 약 사십 년 동안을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답니다.
처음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나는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부터 너를 알고 있었고 네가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너를 성별하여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 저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대답했는데요. 아이라고 말한 것은 단순히 어리다라고 말한 것보다는 저는 그럴 만한 능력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는 그런 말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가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그냥 그대로 말하면 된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라고 하시며 여호와의 손을 예레미야 입에 대시고 내가 내 말을 너의 입에 두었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농사를 지어보시면 처음에 벌레가 조금 났을 때는 방제가 가능한데 아주 병들어 전체에 퍼져버리면 그냥 다 뽑아버리고 땅을 다시 갈아엎어서 다시 새 모종을 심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의미로 심판이 있겠지만 새로 심고 회복되는 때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레미야가 환상을 보는데요. 처음에는 살구나무 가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뜻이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라는 뜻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살구나무가 히브리어로 샤케드인데요. 쇼케드라는 말이 속히 이루어진다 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당근 그림을 보여주고 당근이지 라고 하면 당연하지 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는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두 번째 환상은 끓는 가마인데 가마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져 있는 끓는 가마입니다. 가마가 북에서부터 기울어졌으니까 북쪽에서 남쪽으로 가마 속에 펄펄 끓는 뜨거운 것이 쏟아질 거잖아요. 이 의미는 재앙이 북방에서부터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에게 부어질 환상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야, 너는 허리를 딱 동이고 마음을 굳게 먹고 일어나라. 그리고 가서 내가 너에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거라 하십니다. 여기서 그들은 왕과 그 지도자들, 제사장들, 백성들입니다.
예레미야가 재앙이 북에서 이 땅으로 쏟아질 거고 그 말씀은 속히 이루어진다라는 환상을 전하면 아마도 나는 사람들에게 몰매를 맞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겠어요? 하나님은 이를 아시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오늘 너를 그들 앞에 견고하게 하고 쐐기둥과 노성벽처럼 세울 테니까 그들이 너를 때리기는 하겠지만 너를 이기지는 못할 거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라고 하시며 일 장을 마칩니다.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가 할 수 없이 매맞기를 각오하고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설명입니다. 다음은 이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너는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치라 라고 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네 청년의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한다 고 하십니다. 청년 때의 인애는 출애굽해 주신 때를 말하고요. 신혼 때의 사랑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을 받아들여 언약 백성이 된 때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그때 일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을 끝까지 품기 원하셨지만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족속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헛된 것을 따라다닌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름진 가나안 땅에서 우상숭배를 했으니 하나님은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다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또 제사장들은 여호와를 찾지 않았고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관리들도 하나님께 반역하여 하나님 뜻에 반하는 정치를 하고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을 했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이제 이들과 싸우겠다고 하십니다. 백성의 변절에 대해서 시시비비를 가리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구브로 지역의 깃딤 섬들에도 가보고 동방 지역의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어 그 지역 백성이 자기네가 섬기는 신을 신이 아닌 것과 바꾸어 섬기는 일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아라. 저 이방 나라들도 자기네가 섬기던 민족신을 바꾸는 일이 없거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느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첫째는 생수의 근원되는 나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둘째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웅덩이는 물을 보관하기 위해서 땅을 깊게 파고 땅에 물이 스며들지 못하도록 안쪽에 석회를 발라 물을 저장했던 웅덩이인데요. 이것은 하나님이 땅을 살짝만 흔들어도 석회에 균열이 생기게 만드시면 물을 아무리 많이 보관했더라도 이것은 터진 웅덩이가 되어 헛수고를 한 것이 될 터인데, 이런 터진 웅덩이 같은 헛된 이방신을 숭배하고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대신 터진 웅덩이를 의지한 것은 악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어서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것이 그들이 종이라서 끌려간 것이냐, 그들이 씨종이라서 끌려간 것이냐 라고 물으시는데요. 씨종은 주인이 돈 주고 사온 노예 부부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는 씨종이 되어서 주인의 소유가 된다는 말이고, 이스라엘은 원래부터는 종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 민족을 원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셨었는데, 그런데 어린 사자들 같은 앗수르 군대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제 남유다도 위협을 하니 이 모든 일이 너희가 너희의 길을 인도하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 아니냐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애굽을 의지하든 앗수르를 의지하든 결국은 너희의 악이 너희들을 징계하겠고 너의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다. 너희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고 고통인 줄 알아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이방신을 숭배하는 이 악은 비누칠을 아무리 많이 해서 닦아도 씻을 수가 없으니 골짜기 속에서 행음한 너의 길, 그러니까 은밀하게 지은 너의 죄를 보고 깨달아 그 길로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과 같이 이스라엘 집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결국에는 죄의 길로 가다가 수치를 당한다는데요. 그들은 나무한테 가서 나의 아버지여 라고 말하고 돌한테 가서 나를 낳은 어머니여 라고 말했었는데 환난을 당하면 하나님한테 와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라고 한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를 칼로 죽이는 악을 행했었고 도둑질하려고 담에 구멍을 뚫은 게 아닌데도 가난한 자에게 죄를 씌워서 죽이는 등 악한 자의 옷단에는 무죄한 자의 피가 묻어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악행을 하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내용이고요. 애굽을 의지하든 앗수르를 의지하든 둘 다에게서 수치를 당하게 될 거라고 하시며 이 장을 마칩니다. 다음 삼 장도 유다의 음란과 행악에 관한 내용이고 때는 요시야 왕 때인데요. 한 예를 드셨는데 어떤 남편이 아내가 행음을 해서 이혼 증서를 주고 버렸고 그 여자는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었답니다. 그런데 그 행음한 여자가 와서 다시 결혼을 해달라고 하면 너 같으면 받아주겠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기 때문에 단비도 그치고 늦은 비도 없어졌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은혜가 그쳤기 때문에 기근이 오고 어려움을 맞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백성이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한테 와서 뻔뻔하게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이신데 어떻게 이렇게 계속 노여워만 하실 겁니까? 라고 항의하듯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도 악을 행하고 자기 욕심을 이루기에만 급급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자매라고 비유하시면서 이스라엘은 배역했고 유다는 반역했다라고 하시는데요. 배역의 배자는 등으로 수영할 때 배영이라고 하듯이 등 배자고요. 역은 거스를 역자, 그러니까 나 이제 안 해! 하고 등을 돌리고 하나님 뜻을 거역했다라는 말로 영어로는 backsliding, 뒤로 미끄러지다, 타락하다, 이전의 나쁜 행실로 돌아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의 백성이 되기 전 상태로 돌아갔다 라는 말이고요. 반역이라는 말은 배반할 반, 거스를 역자로 영어로는 treacherous, 즉 기만적인, 겉과 속이 다른, 알면서도 아닌 척하고 속이는 이라는 뜻으로 예배를 드리면서도 뒤로는 우상숭배를 하고 아닌 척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반역한 자매 유다라는 말은 배역한 이스라엘보다 더 나쁜 교활한 머리를 쓰는 백성이라는 말입니다. 유다는 북이스라엘이 타락해서 하나님한테 벌을 받고 멸망당하는 것을 봤는데도 이 남유다는 그 결과를 알면서도 깨닫지 않고 여전히 겉으로만 성도의 모습을 한 채 예배를 드리지만 이것은 거짓으로 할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재 멸망하여 포로로 끌려간 상태이지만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배역한 이스라엘이여 돌아오라. 너는 오직 너의 죄를 자복하여라. 너희가 배역한 자식이기는 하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가 있으면 받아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주어서 너희가 양육받도록 해주겠다. 회복의 때가 되면 언약궤는 더 이상 필요가 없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일 것이고 예배하는 그곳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여호와의 보좌가 될 것이다. 이스라엘 족속아, 아내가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네가 나를 속인 것은 확실하지? 하지만 배역한 자식들아, 그래도 돌아오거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북이스라엘도 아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주께 돌아오는 회개하는 자가 하나님께 진실한 회개를 올리는 장면으로 삼 장이 끝납니다. 다음 사 장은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증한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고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라는 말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맹세를 할 때 이건 진짜야 라는 의미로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다며 사용했던 말입니다. 하나님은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마음속에 온갖 잡초가 무성하고 더러운 죄들이 가득한 것을 다 제해버리고 새 땅처럼 깨끗하게 새 것을 심을 준비를 하라고 하신 겁니다. 또 같은 뜻으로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하셨습니다. 마음 가죽을 베라는 말은 죄를 끊어내라는 말입니다. 죄를 그대로 안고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구체적인 심판 내용을 알려주시면서 시온과 예루살렘에 큰 소리로 외쳐서 긴급 상황이라고 알리라고 하셨는데요. 예레미야가 여러분 모이세요. 제 말을 들으십시오. 지금 빨리 도피해야 합니다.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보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사자와도 같은 바벨론이 쳐들어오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이미 우리를 멸하려고 자기네 땅을 출발했답니다. 어서 피하십시오. 이것은 여호와의 심판의 뜨거운 바람이니 그냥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하십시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던 왕과 방백, 제사장, 선지자들은 이 소식에 낙심하고 놀라서 공포에 사로잡힐 겁니다. 예루살렘이여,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십시오. 그리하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이 백성의 악행이 이 재앙을 불러올 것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예레미야의 탄식인데요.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될 것임이로다. 이 백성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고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들이니 어찌하겠는가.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라고 한탄했습니다. 선을 행하기에 무지하다는 말은 마치 살이 썩어 들어가도 감각이 없는 문둥병처럼 영적으로 죄에 대하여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무감각해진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사 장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는 이사야가 혼돈의 환상을 보는 내용인데요. 심판의 참상이 마치 땅이 창조되지 않은 것과 같은 혼돈과 공허와 어두움이 있으며 바벨론 군대의 공세가 마치 산이 요동치는 것과 같이 맹렬하며 사람들은 다 피해 도망을 가고 공중의 새들도 날아가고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고 모든 성읍이 여호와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진 모습을 환상으로 보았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않았다 라고 하셨답니다. 다 죽이지는 않았고 남겨둔 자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예레미야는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과 사람들의 고통스러운 비명소리를 함께 들었답니다. 이런 환상을 계속 듣고 보아야 하는 예레미야는 얼마나 힘들고 비통한 마음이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오 장입니다. 오 장은 예루살렘의 상태가 소돔 고모라 같이 의인이 한 사람도 없다고 하시는 내용인데요. 소돔 고모라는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심판을 안 하시겠다고 했었는데 예루살렘은 의인 한 명만 찾아도 용서하시겠다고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가 한 명도 없답니다. 정의를 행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순종하여 행하는 자를 말하고요. 진리를 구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아가려고 계속 노력하는 자를 말합니다. 사람들이 거짓 맹세를 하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기 사리사욕을 위한 맹세에 맘대로 갖다 붙인답니다. 이런 행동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두려움이 전혀 없는, 믿음이 전혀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게다가 사람들이 우상숭배하고 간음하는 모습이 마치 발전기에 있는 숫말이 제어가 안 되는 것처럼 음란의 정욕이 가득하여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로 이웃의 아내까지도 탐하고 다니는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들을 어찌 용서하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유다를 허무는데 다 무너뜨리지는 말고 마치 포도나무로 비유를 한다면 좋은 포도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만 꺾어버리라고, 그 가지는 여호와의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유다는 적의 침략이 임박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는 안전할 것이라고 착각하고 여호와는 실제로는 안 계시는데 어떻게 재앙이 임하겠느냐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도 말씀이 그들 속에 있지 않기 때문에 진리를 선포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말씀을 불이 되게 하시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셔서 말씀의 불로 이 백성을 살라버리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대행자로 북쪽에서 한 나라를 보낼 텐데 언어도 통하지 않는 그 나라에 의해 멸망을 당해서 너희는 파멸할 것이다. 하지만 그때에도 진멸당하게는 하지 않고 포로로 끌려가서 살아남게는 해줄 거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느냐고 묻거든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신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땅이 아닌 이방 땅으로 끌려가서 이방인들을 섬기게 되는 것이다 라고 대답하라고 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인데요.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라고 하시면서 너희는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너희는 나를 반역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를 배반했으며 나를 떠났다. 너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라고 말하지도 않았고 악인들은 사냥꾼같이 덫을 놓아서 사람을 잡았고 속임수를 써서 부를 이루었다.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득을 위해 소송을 걸었고 고아와 과부 같은 빈민을 괴롭혔다. 더군다나 재판관들은 돈을 받고 판결을 공정하게 하지 않았다. 그런데 나 공의의 하나님이 어찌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이 땅에 무섭고도 놀라운 일이 있는데 그것은 선지자들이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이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는 것이다. 그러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겠느냐 라고 하시며 오 장을 마칩니다. 이런 무섭고도 놀라운 일은 지금을 사는 시대에도 빈번히 벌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이 원래 그런 거지 라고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이것이 하나님께 책망받을 일임을 알아야겠습니다. 오늘은 일 장부터 오 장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